이번에는 그런 분들 있잖아요.
음,
내가 받은 거는 생각을 안 해.
음,
대신 자기가 해준 것만 생각을 하는 사람들.
음,
그러니까 뭔가 일이 터졌는데 자기가 잘못했는데 그냥 자기가 해준 것만 얘기를 해.
음, 음, 음.
그런 사람들의 특징.
네, 이 사람들은 두 분류겠지. 좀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이라든지 또 아니면은 그 사람에 대한 아직까지 마음속에 집착이 남았던지 그렇기 때문에 그 마음을 비하시키는 거지 않을까? 마음을 비하시켜서 나는 너한테 이것도 해주고 너한테 이것도 해주고 나 너한테 이것도 해줬는데 난 너한테 이렇게 해줬는데 너가 나를 어떻게 배신할 수 있어. 물론 해준 사람 받은 반면에 그 옆에 있는 사람도 그만큼 또 해줬겠지. 해줬겠지. 서로가 그러면 쌍방이거든. 서로가 쌤쌤인 거든. 서로가 잘한 거거든. 그런데 일방적으로 그런 사람들 두고 보면, 싸운 사람들 두고 보면 말 들어보면 이쪽 말 틀리고 저쪽 말이 다 틀리는 거야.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성향 자체가 또 이런 것도 있어요. 그 사람들 보면 성향이 좀 불쌍한 사람들 있어요. 좀 자기 성향이 완벽하려고 노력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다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. 좋은 사람들 면에서 그러는 거예요. 나는 이것도 완벽하고 싶었고 저것도 완벽하고 싶었고 이것도 완벽하고 싶어서 이렇게 했는데 왜 나만 자꾸 자기 자신이 해준 걸 생각하는 게 아니라 희생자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. 반대로. 해준 걸 아까운 게 아니라 나는 이만큼 니한테 희생자가 돼버렸네. 나 너한테 진짜 개 재물이 돼버렸네. 재물 아닌 재물이 돼서 이렇게 돼버렸네. 그런 마음이 있는 사람들을 많이 또 마음을 본 사람들이 있고, 또 피해 망상, 피해 의식, 자기가 잘못한 걸 생각하지 않고 자꾸 남들한테 해준 것만, 나 이렇게 해줬어요, 이렇게 해줬어요, 이렇게 해줬어요. 그럴 때 한번 어쩔 땐 뚜껑을 열고 싶어요. 아, 왜 지가 하는 생각은 해보지를 못할까? 수준이 이 정도밖에 안 되는가? 아니면 좀 모자란 사람인가? 아니면 사회 경험이 없나? 산전수전을 안 겪어봤나? 이런 생각을 많이 할 때가 있는데, 이 사람들은 대부분 피해 망상증도 있지만 또 어떻게 보면 또 그 사람하고 아직 인연이 안 끝났기 때문에 그 인연줄을 붙잡기 위해서 하는 또 경우도 전 또 봤어요. 그러니까 사람 나름인 거예요. 다 이게. 그래서 어떤 사람은 내 시어머니한테 그만큼 잘했는데 내 시아버지한테 그만큼 잘했는데 나는 재산도 하나도 못 받았고 우리 신우가 다 가져갔어요. 신우가 잘했으니까 가져갔겠지. 그렇게 생각하면 되는데 내가 잘했다고 하면 우기는 거지. 그게 바로 그게 보이지 않는 피해 망상증이 있는 사람들입니다. 저는 그렇게 봅니다. 또 제가 틀렸게 생각했다면 죄송하고요. 다 그렇다는 게 아니라 대부분이 그렇다는 거예요.